오늘은 2의 0승이 1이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2의 3승을 2의 2승으로 나누면 물론 답은 1이지만 지수 법칙을 써서 밑수가 같기 때문에, 밑수가 2로서 같기 때문에 2의 3 마이너스 2승으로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답은 2의 1승, 즉 2가 됩니다. 체크를 해보면 2의 3승은 8, 그리고 2의 2승은 4, 8 나누기 4 해서 2의 1승 맞는 답이 나옵니다. 똑같은 로직을 써서 이번에는 2의 2승을 2의 2승으로, 똑같은 2의 2승으로 한번 나눠주겠습니다. 그러면 밑수는 2 해서 같고, 그 다음에 분자의 지수가 2, 분모의 지수가 또 2, 그래서 2-2 해서 2의 0승이 됩니다. 이것을 다시 거꾸로 한번 써보면 2의 0승은 2의 2승 마이너스 2의 2승, 그거는 2의 2승 나누기 2의 2승과 같고, 그래서 답은 4 나누기 4 해서 1이 됩니다. 그래서 2의 0승은 1입니다. 비슷한 방법으로 지수의 법칙을 써서 또 다르게 한번 풀어볼 수 있습니다. 뭐 같은 말이겠지만 지수의 법칙에서 2의 a 플러스 b승은 2의 a승 곱하기 2의 b승으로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. 그걸 사용해서 2의 1승을 2의 1 플러스 0승으로 다시 이렇게 나눠 써줄 수 있고, 그걸 분리를 하면 2의 1승 곱하기 2의 0승이 됩니다. 여기서 보시면 여기 있는 2의 1승이랑 여기 왼쪽에 있는 2의 1승이랑 서로 이렇게 캔슬 아웃 시켜줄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2의 0승이 남고 답은 곧 2의 0승은 1이 됩니다. 그래서 보통 보면 모든 수의 0승, 이런 식으로 하면 모든 수의 0승은 1이 됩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 0의 0승은 얼마일까요? 0의 1승은 0, 0의 2승은 또 0, 0의 3승도 0, 0의 1000승도 0. 반면에 1의 0승은 1, 2의 0승은 1, 100의 0승도 1. 그러면 0의 0승은 답이 뭘까요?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이때까지 존리였습니다.